안녕하세요. 네, 한국영상대학교 동아리 필크루의 회장을 맡고 있는 특수영상 제작과 박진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필크로 신입부원으로 가입해 활동하고 있는 특수영상 제작과 전예도입니다.
네, 저희 필크루는 한국영상대학교가 설립된 이후 20년 동안이나 유지된 굉장히 전통 있는 동아리라고 할 수 있고요. 좀 춤을 좋아하고 즐길 줄 알고 좀 춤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동아리입니다. 동아리실은 진리관 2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전에는 교외 행사로 고등학교나 대학교 찬조 공연이라든지 혹은 군인 행사 혹은 어떤 공공기관에서 개최하는 플래시몹 같은 그런 행사들에도 참여를 하면서 어떤 한국영상대학교의 필크루라는 동아리의 이름을 알리려고 했습니다. 네, 저희 필크루는 주로 K-팝을 위주로 무대를 기획하고 준비해서 어떤 무대를 올리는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요. 주로 하는 행사는 이제 교내 행사로 학교에서 주최하는 축제라든지 어떤 체육대회라든지 그런 교내 행사를 위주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 외의 활동은 동아리 내부에서 할 수 있는 안무를 공유한다든지 어떤 작품을 이제 서로 준비해서 프로모션 영상을 제작한다든지 대학 생활을 좀 즐겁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필크루에 지금 제가 3학년인데 필크루를 1학년부터 활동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는 해오름제 공연을 야외에서 했었고 새로 만나는 부원들과 좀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공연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만난 같은 부원 친구들과 지금도 이제 연락을 주고받고 있고, 그때 만났던 친구들이 지금도 많이 기억에 남아서 그때가 제 동아리 활동 중에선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학과의 학생들이 소속되어 있는 동아리다 보니까 각 학과의 어떤 강의 일정이라든지 개인 일정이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습 일정은 좀 유동적으로 관리를 하는 편입니다만, 보통 연습은 저녁 시간대를 빌려서 하는 편입니다. 어떤 공연 스케줄 같은 것들을 그 부원 개개인의 어떤 학업 스케줄과 이렇게 대치를 해서 좀 이렇게 유동적으로 관리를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뭐 강압적인 어떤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자기가 참여하고 싶으면 참여를 해도 되고, 자기는 좀 더 학업에 집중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잠깐 쉬어가면서 학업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드리기도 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필크루 동아리에서는 그 부원분들의 학업과 동아리 활동을 함께 병행하실 수 있도록 그 여건을 최대한 마련해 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동아리를 가입을 할 때 되게 망설였던 게 저는 춤을 안 춘 지 너무 오래돼서 혹시 춤을 너무 오래 안 춰서 조금 그러려나 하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들어가고 보니까 모르거나 아니면은 뭐 궁금한 점이 있어서 여쭤보면은 잘 알려주시고 그러셔서 만약에 춤에 경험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가입해서 활동할 수 있는 동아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창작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부분적으로는 창작을 할 때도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무대를 준비할 때 이제 노래를 먼저 정하고 무대를 준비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정말 좋은 노래를 찾았는데 그 노래에 안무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제 저희끼리 약간 합심해서 짜가지고 실제로 그 안무를 공연에 올리기도 합니다. 네, 저희 필크루의 총 인원이 20명 내외라서 보통 무대를 구성할 때 이제 단체곡, 남자 파트, 여자 파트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서 구성을 합니다. 단체곡은 말 그대로 부원들 모두가 참여해야 하는 퍼포먼스고요. 그리고 남자곡, 여자곡 이제 그 두 분류로 나눠가지고 그 단체에서 절반 절반으로 나눠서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좀 춤을 추다가 좀 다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 필크루는 춤을 연습하기 전에 좀 충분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을 거치고 연습을 진행하기 때문에 다치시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필크루는 학교 소속 일반 동아리로서 어느 학과든 동아리 지원이 가능하고요. 춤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고 춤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데 뭔가 배워볼 만한 기회가 없으셨던 분들은 저희 동아리에 가입하셔서 어떤 춤에 대한 기반을 다지시고 춤을 통해 활발하고 재미있는 대학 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음향제작과 19학번 권나은이고요. 오버턴에서 회장을 맡고 있고 베이스 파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음향제작과 21학번 정주영이고요. 오버턴에서 건반을 맡고 있습니다.
오버턴 동아리 명에 대해서 오늘 <laughs> 제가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오버턴은
여러 가지 자연음 중에서도 부분음들의 진동수가 그 원음의 정수대로 나타나서 규칙적인 형태를 띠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를 배음 즉 오버톤이라고 합니다.
오버턴은 과거 20여 년 전에는 이제 음향제작과 학생들이 모여서 같이 밴드 활동을 하는 동아리였으나 현재는 일반 동아리로 돌아와서 타과 학생들과 함께하는 밴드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버턴은 주로 학교 행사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 창의융합 공연이나 캡스톤 공연, 혹은 타과에서 초청을 해서 하는 공연 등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공연이 없을 때에는 밴드부들이 다 같이 밴드실에 모여서 각자 노래를 하나를 선정을 해서 연습을 한다거나 개인 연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공연도 중요하지만 공연 전날에 저희들이 모여서 같이 놀면서 합주를 하거나 공연 전날에 주고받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재미있게 공연 마지막 준비를 했던 게 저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신입 부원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공연 경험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도 밴드부실에서 이제 밴드 부원들과 함께 다 같이 개인의 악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잼이라고 즉흥 연주를 하면서 좀 좋은 기억을 많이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모이고 있고 공연이 있을 때는 매일 모여서 3시간 정도의 연습을 하고 갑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연습이 필요한 부원들이 있을 때는 평일, 주말, 공강 등을 활용해서 부실에 들려서 연습을 하고 갑니다. 오버턴은 부원들의 학업 일정을 최우선으로 하며 동아리 활동과 병행할 수 있도록 합주 일정 등을 학업 계획에 맞춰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버턴은 학생들의 학업 병행에 있어서 많은 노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부원들 역시 시간 조율을 하면서 학업 병행을 한다면 큰 지장 없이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전문적인 밴드가 아닌 학교 동아리이기 때문에 초심자들도 열정만 가지고 있다면 오버턴 동아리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른 과 수업이 끝나는 오후 7시 이후에는 오버턴 동아리실에서 개인 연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스로 시간 조율을 통해서 개인적인 연습을 한다면 충분히 합주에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드럼이나 피아노를 제외한 대부분의 악기 파트들은 개인 악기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오버턴 자체적으로도 베이스 기타나 일렉 기타 등을 구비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악기 없이도 충분히 합주에 참여 가능합니다.
학원에 다니기보다는 오버턴 부원들이 서로 합주를 하거나 연습을 할 때 서로 배워나가는 부분이 큰 것 같습니다.
오버턴에는 음악을 전공하고 있는 학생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학교 밴드 동아리인 만큼 음악을 좋아하거나 악기 연주를 취미로 하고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부담감 가지지 마시고 오버턴에서 음악 활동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평소에도 충분히 개인 연습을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모아서 그것을 이제 개인적인 시간을 이용해서 연습을 한다거나 밴드부 합주가 있을 때는 그 노래를 특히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50만 원짜리 전자 피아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개인 악기는 아니고 오버턴 동아리 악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30만 원짜리 개인 베이스 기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오버턴은 전공생이 아닌 악기 연주를 취미로 즐기고 있는 학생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비싼 악기나 고가의 장비가 없더라도 무리 없이 동아리 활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버턴 동아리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악기에 대한 경험과 노하우를 쌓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28청춘 부회장을 맡게 된 문화이벤트 연출과 20학번 조윤아입니다.
안녕하세요. 28청춘의 출연진장을 맡고 있는 영상연출과 21학번 조은재입니다.
네, 저희 28청춘은 비언어적 요소를 활용한 퍼포먼스의 공연을 직접 기획하고 출연하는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기획팀과 출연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기획팀은 직접 기획하고 연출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출연팀에서는 안무를 구성해서 무대를 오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팔청춘은 주로 해오름제, 축제, 체육대회 등 여러 학교 행사에 기본적으로 참여하고 있고요. 특히 이팔청춘 활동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정기공연을 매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 활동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정기공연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공연을 준비하면서 새벽 연습을 처음 해봐서 되게 색달랐던 경험이었고요. 또 대전의 연습실을 빌려서 어떤 짐볼을 가지고 같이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재밌는 기억들 때문에 정기공연이 유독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주로 수업이 거의 마치는 시간인 6시에 시작을 해서 10시에 거의 끝나는 편이지만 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저희 28청춘은 행사 전에 미리 사전에 투표를 진행해서 참석 가능한 인원만 활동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딱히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희는 공연 기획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동아리인 만큼 공연 기획, 운영, 연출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다루고요. 또한 비언어적 요소를 활용한 non-verbal 퍼포먼스라는 장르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K-팝 공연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아이디어 회의를 한 후 아이템이 선정되면 출연팀 분들은 안무를 연습하고 기획팀에서는 기획, 무대 연출, 홍보 방안 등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가 서로 다른 부서다 보니까 안 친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기 공연을 하면서 출연팀은 기획팀의 아이디어 회의에 참여하거나 출연팀의 안무를 기획팀이 피드백해주거나 하면서 친해질 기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그런 경우에는 모아진 의견을 가지고 투표를 하거나 이제 가위바위보를 하는 등 공정하게 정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두 부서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공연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선 개인의 의견을 다양하게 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주로 그 곡에 어울리는 옷을 고르는 편인데요. 저번 트블룸 공연 같은 경우에는 꽃을 주제로 한 공연이었기 때문에 싱그러움을 표현하고자 파스텔 톤을 사용했습니다. 저희 28청춘은 매 연습 시작 전마다 기획팀과 출연팀 모두 함께 모여 기본 준비 동작부터 아이솔레이션, 리듬 타기 등 기본적인 동작을 함께 해오고 있기 때문에 춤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